어, 입장곡이 범 내려온다라는 입장곡인데 정말 이 무궁화급 그리고 이 여자 씨름의 한 마리의 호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그렇습니다. 이 체급에서 이다현 장사가 굉장히 두드러진 두각을 보여주는데요.
먼저
네.
이 십팔 년도에서부터 십구 년도까지는 장사 타이틀이 없다가 이 년 동안 이 최석희 감독이 이 부임하면서 올해는 금년도에 좋은 성적을 내고 있죠.
엉덩이 손 떼세요.
설날, 단오, 추석 이 모든 대회를 이다현 장사가 차지했습니다.
양 선수 앞으로 보세요.
자, 화성시청 신유리 선수
이 열아홉 살 때 아버지 권유로 씨름을 시작했는데요.
올 시즌 이천이십 단오장사 씨름대회에서
이 씨름, 이 이대우 전 엘지 씨름단 출신의 선수가 바로 아버지죠.
경상남도 양산 잡채가 주특기인 신유리 이천이십 년도에
네. 자, 이제 씨름을 한 지는 벌써 팔 년째가 되고 있는
자, 숙이지 말고 잡아.
화성시청에 들었습니다.
이다현 장사입니다.
어깨 들어줘.
김진성 감독의 지도를 받고 있는 신유리.
어깨 들어줘. 잡으세요.
어, 이 천하장사 대회까지만 이다현 장사가 또 가져가면 올해 그랜드슬램이거든요.
그렇죠. 메이저 대회는 네 체급 네 개를 모두 석권하는 거죠.
자, 이제 낫지 마.
예. 자, 과연 제일 회 안산 김홍도 여자장사 씨름 대회도 이다현 장사가 챙겨갈 수 있을지.
자, 앞으로 봐. 자, 왼무릎 세워.
상대는 화성시청의 신유리 선수고요.
자, 왼무릎 마세요.
신유리 선수는 아직 장사 등급 경험이 없습니다.
자, 왼쪽 다리 들어오지 마. 자, 양 선수 오른쪽 다리만 들어. 자, 준비!
첫 판입니다.
안다리, 안다리, 안다리!
아, 안다리 이다현.
자, 선수 나와, 선수들. 괜찮아?
무릎이 살짝 꺾이는 것이 보였는데, 아, 큰 부상은 아니군요.
선수, 괜찮아?
다행입니다.
일단 내려가, 선수.
어,
일단 일어서 봐.
신유리 선수가 일단 일어서 보는데
순간적으로 네,
오른쪽 무릎 부위도 테이핑을 한 상황이었었고요.
네, 어우, 걸어가는데도 좀 버거워하네요.
예.
괜찮아?
안다리가 들어가기 직전에 한 차례 좀 부딪힘이 있었네요. 아, 그리고 꺾였네요.
네, 여기서 힘을 받지 못하고 무릎이 접히는 것이 보였습니다.
네.
아우.
아, 갑자기 이렇게 힘이 또 빠지면서 접히게 되면은 큰 부상으로 좀 이어질 수가 있는데요. 그렇지 않아도 좀 좋지 않은 부위였던 오른쪽 무릎 부위였습니다. 이 무릎이 많이 꺾이는 상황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갑작스레 좀 쓰러지는 모습이었었고요.
네, 지금
아, 신유리 선수가 결국은 좀 기권을 했군요.
네, 눈물을 머금고 경기장에 올라가네요.
아하. 네. 두 번째 판을 치르지 못했습니다. 결국은 이렇게 되면은 이 대 영으로
네,
부상 기권으로 인해서 이다현 선수가 장사 결정되는.
거제시청의 이다현 장사가 승리를 거두면서 결승에 올라갑니다. 이 화성시청의 신유리 선수는 부상 부위 잘 치료해야 될 것 같고요. 다음 대회 또 건강한 모습으로 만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
네, 큰 부상이 아니기를 기원합니다.
네.